라합의 신앙 고백과 삶, 라합의 신앙 고백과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할 때 슬기로운 믿음 생활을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는 4단계 격상 이후에 슬기로운 믿음 생활 해서 그 슬미생이라고, 여러분 슬이생 목요일마다 보시는 분 계시죠? 네, 슬미생이라고 이제 슬기로운 믿음 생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기에 아주 슬기롭게 믿음 생활을 해나가자라고 하는 의미를 담아서 목회자들이 돌아가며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 라합의 신앙 고백과 삶을 통해서 우리 슬기로운 믿음 생활을 함께 도약하고 또 결심하는 시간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너무 잘 알고 있어서 어쩌면은 그냥 쉽게 넘어가기 갈 수도 있을 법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말씀입니다. 2장 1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수아의 두 정탐꾼들이 기생 라합의 집에 유숙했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2절과 3절 말씀에 보면은 어떤 사람이 정탐꾼을 왕에게 고발하고 왕이 사람을 보내 끌어내라고 하는 긴박한 상황이 지금 닥쳤음을 알 수 있습니다. 4절과 6절 말씀에 보면은 두 사람을 라합이 숨깁니다. 한번 우리가 조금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4절 말씀에 보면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벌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이 말씀을 보면 지금 라합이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이 말씀을 보며 그리스도인은 거짓말해도 되는가? 이 말씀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조금 가하지 않는데, 라합이 이때 하나님 말씀, 하나님을 정말 경외했다면 거짓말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을 기록한 의도는 아니라는 점이죠. 본문 말씀은 거짓말해도 되냐 안 되냐가 아니라 지금 이 상황이 라합이 그냥 여러 옵션 가운데 아무것도 안 택해도 그만이고 이거 택해도 크게 손해도 없고 이렇게 해도 손해가 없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거짓말하면 죽는 상황이었어요.
거짓말하면 매국노가 되는 상황이었고, 거짓말하면은 여리고성 박살나는 상황이었고, 거짓말하면 그다 걸리면 이 라합만이 아니라 함께한 가족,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이 목숨을 잃을 수 있는 긴박한 상황이었다는 점입니다. 가벼운 거짓말이 아니에요. 늑대가 나타났다, 이 정도가 아니에요. 죽을 수 있는 거짓말 하는 거예요. 거기서 자기가 영업하고 있는 그 유숙할 수 있도록 하는 술 파는 그 집이 다 빼앗길 뿐만 아니라 재산도 빼앗길 뿐만 아니라 죽임당하는 것입니다. 혼자가 아니라 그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이 다 죽임당하는 그런 것 가운데서 라합이 그들을 숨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가 시작이 되죠. 우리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 8절부터 13절까지 두 사람을 숨긴 그 라합에 대해서 이제 증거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저는 8절과 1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서 이것이 라합의 신앙 고백이다. 가히 라합의 신앙 고백이다. 살고 죽는 문제, 나뿐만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아버지와 또 어머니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자들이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를 두고 거짓말을 하면서 두 정탐꾼을 숨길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바로 8절과 13절에 나와 있는 라합의 신앙 고백이 있었습니다. 라합의 신앙 고백. 8절과 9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신 줄 아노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지금 라합만 이런 게 아니라 모든 여리고 성에 있는 사람들이 거의 왕에게 이르기까지 굉장히 이 정탐꾼들에 대해서 예민하리만큼 지금 긴박하고 아주 시급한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떤 이유냐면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에게 주신 줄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리고성을 주실 줄을 알았기 때문인데 그 앎이 그 사람들에게 아 그렇구나, 알겠어, 이런 앎이 아니고요. 어떤 앎이냐면 심히 두려워하고, 아 두려워가 아니라 심히 두려워하고, 굉장히 강력하고 강조하는 표현입니다. 이 땅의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주신 줄 알아서 아주 두려워하면서 간담이 녹은 거예요. 굉장히 두려워하는 상황입니다. 이것은 라합만이 경험한 게 아니라 거기 있는 모든 여리고성에 사는 백성들이 다 경험한 감정이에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신 거를 안 거죠. 두렵고 아주 무서운 가운데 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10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요. 그 이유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엄청난 일이 일어난 거거든요. 두 왕 시혼과 옥이라고 하는 이 두 왕은 굉장한 사람들이에요. 요단강 동편에 위치한 그 땅에서 시혼과 옥이라고 하는 사람은 굉장히 강한 이 성을 가지고 있는, 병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왕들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성을, 이 땅을 주실 줄 우리가 알았기 때문에 간담도 녹고 심히 두려워했는데 그 여호와 하나님은 말만 하시는, 말씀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 요단강 저편에서, 요단강 동편에 있는 그 위치한 시혼과 옥이라고 하는 왕을, 아주 강력한 왕들을 전멸시키시는, 홍해를 갈라 마른 땅으로 가게 하시니 애굽을 완전히 초토화시켰던 그 여호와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라합이 신앙을 고백한 것이죠. 그 여호와 하나님이기 때문에. 11절 말씀에 다시 한번 이렇게 증거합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지금 사람에게 이 주민, 이 말씀을 들었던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성을, 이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듣고 이 주민들이 어떤 상태냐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심히 두려워하는 상태, 9절 말씀이죠. 간담이 녹았고, 11절 말씀에 마음이 녹았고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무 놀라고 너무 두려워서 정신 잃으신 분 혹시 있으세요? 이 정도로 두려운 거예요. 문자로 보니까 아주 옛날에 일어난 일이니까 그렇구나, 나랑 상관이 없지. 아니에요. 간담이 녹고 마음이 녹고 정신을 잃고 심히 두려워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주셨다라고 하는 그 말 때문에 파멸당하고 진멸당할 것을 알았기 때문에 너무너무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라합이 고백하는 곳은 11절 말씀 중반부에 보면 라합이 이렇게 말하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라합이 거짓말하여서 두 정탐꾼을 숨긴 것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해 볼까요? 라합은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자신의 죽음, 가족의 죽음, 생계에 먹고 사는 문제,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다 건 거예요. 하나님을 걸었다는 표현보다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유일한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하나님 바로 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라합이 이렇게 신앙을 고백하고, 라합이 믿기만 한 게 아니고 그냥 팔짱 끼고 너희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다 말만 한 게 아니라 정말 숨겼고 또 그들에게 탈출할 수 있도록 지혜를 줍니다. 나눠줍니다. 12절부터 13절까지 말씀해 보면은 이 라합이 믿음으로 고백해요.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하나님 믿으니까, 하나님 신뢰하니까 이같이 고백합니다. 그 두 사람에게 여호와로, 여호와의 이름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서 우리에게 맹세를 하고 증표를 주라 라고 말을 하죠. 14절 말씀에 보면 정탐꾼들이 라합에게 이같이 말합니다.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또 인자하게 대우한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라합이 다시 한번 말을 해요. 15절부터 16절까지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는데, 라합이 말을 하는데요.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이렇게 정탐꾼에게 말을 합니다. 정탐꾼이 17절부터 20절까지 다시 한번 말을 해요. 어떻게 말을 하냐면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겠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이 땅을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너의 집에 모으라 라고 말을 하죠. 누구든지 네 집 문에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20절 말씀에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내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지금 정탐꾼이 한 말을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야겠습니다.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붉은 줄을 매라라고 하면서 그 집 안에 모든 사람을, 이때 모든 사람은 아버지, 어머니, 남녀, 형제, 그들에게 속한 자들 모으라고 말합니다. 집 밖에 나가지 말라고 말해요. 여러분 어디서 많이 봤죠? 이 상황 어디서 봤을까요? 유월절 어린 양, 문설주 양옆에 인방에 피를 취하고 그 안에 들어가서 유월절 어린 양을 먹는 거, 유월절 어린 양을 연상하게 만드는 곳입니다. 창문에 붉은 줄을 매는 거, 붉은색으로 표시를 하는 거. 유월절 어린 양이 담아내고 있는 의미가 이 붉은 줄을 매라라고 하는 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라라고 하는 이 말씀 때문에 우리는 이 라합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만큼 섬세하게 구원하신 것인지, 처음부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한정된 게 아닌 것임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의 긍휼과 그 존엄하심이, 구원 역사의 존엄하심이 얼마나 크신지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천사에 의해서, 죽음의 천사에 의해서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난 것이 다 죽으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받아서 문설주 좌우와 인방에 발라서 거기 들어가라고 말씀하세요. 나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을 받습니다. 라합의 입장에서 보면 라합은 여리고 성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으로 볼 수도 있어요. 작은 이스라엘 백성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내신 죽음의 천사가 이스라엘 백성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여리고 성 안에서 유일하게 붉은 줄을 매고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라합. 이 라합이 의미를 몰랐겠죠. 이 당시에는 붉은 줄을 매라고? 그럼 매면 되겠구나. 여리고 성이 함락됐을 때 유일하게 구원받은 사람들이 바로 이 라합의 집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붉은 줄을 매라고 하니까 맸는데, 구원받았는데 그 다음에는 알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알아요. 유월절이라고 하는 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들었겠죠? 알 것입니다. 왜냐하면 라합을 통해서 보아스가 낳고, 보아스와 룻을 통해 이새가 낳고, 이새를 통해 다윗이 낳고, 예수님께서 이 다윗의 계보 가운데 태어나세요. 라합은 이방인이면서 술 파는 여자고 몸 파는 여자인데, 유일하게 아주 큰 이방인이면서, 유일한 건 아니지만 이방인이면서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 계보에 있는 아주 귀한 은혜를 누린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붉은 줄을 매라라고 했을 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라고 했을 때 굉장히 큰 은혜를 누렸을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구나. 전 성경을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이 라합의 붉은 줄을 매는 것을 보면 더 큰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예요. 보혈입니다. 그 보혈을 문에 칠해서 그 안에 들어가서 그 어린 양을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의 보혈, 예수님의 대속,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가운데 들어가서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을 먹고 마시는 거예요. 구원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큰 영예를 누리는 순간들이에요. 예배의 현장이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현장인 것입니다. 라합이 예수님을 알지 못했지만 동일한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 감흥과 그 큰 구원의 즐거움과 하나님을 경외할 수밖에 없는 가슴을 반드시 누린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하의 말씀에 보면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인데요. 정탐꾼들이 라합의 말을 듣고 가서 산에 이르러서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에 머물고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리라. 그래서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겪은 일을 모두 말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라고 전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린 것이죠. 라합이 21절 말씀에 정탐꾼이 마지막으로 말을 한 이후에 떠나기 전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저는 이 말씀에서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또 귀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임을 확신합니다. 보통 우리가 여호수아를 읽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쩌면 우리는 여리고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잘 보세요. 간담이 녹고 정신을 잃고 마음이 녹고 심히 두려워하고, 그렇게 하려면 하나님에 대해서 일단 알아야 해요. 그렇죠? 홍해를 마른 땅으로 만드시고 시혼과 옥이라고 하는 이 대군대들을 전멸시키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았다는 것입니다. 다 알았어요? 다 알고 있었어요. 근데 신앙을 고백한 사람은 한 사람이었습니다. 라합만 신앙을 고백했다라는 사실이에요. 다 알았는데 간담 녹고 정신 잃고 심히 두렵고 마음이 막 놓았는데 다 그렇게 느꼈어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앞에 두려워 떨었다라는 것이죠. 근데 라합만이 신앙을 고백했다라는 것입니다. 라합만이 참으로 하나님은 유일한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했어요. 이때 신앙의 고백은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단순한 고백이 아니에요. 내 삶을 송두리째 뒤바꿀 수 있는 어마어마한 신앙의 고백이었습니다. 상약 중야의 문제를 더 넘어서는 딸로서 또 부모로서 또 아내로서 가정 가운데 부모와 자녀 가운데 그들에게 속한 모든 것 가운데 심지어 먹고 사는 문제까지 모든 거를 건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상황은 코로나 4단계 격상된 상황인데 여리고 성 같은 상황은 아닙니다. 그죠? 여리고 성처럼 지금 우리가 죽음을 앞두고 전쟁 가운데 있진 않아요.
심지어 지금 오래전에 우리 한국이 참으로 이제 어려웠을 때, 광복 전에, 그리고 분단됐을 때, 남북전쟁이 있었을 때 그 시기를 경험한 어르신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런 상황에조차 살고 죽는 문제에 있어서 지금 이 라합이 보이는 신앙 고백은 어마어마한 거죠. 코로나 4단계 격상된 이 시점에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떠합니까? 저는 이 이사야서를 같이 연구하고 목회자들과 함께 그 이사야서에 대한 그 개론에 대해서 함께 영상을 찍기 위해서 서로 이제 연구를 했거든요. 그 연구하면서 한 가지 재미난 사실을 하나 이제 깨닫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떻게 하시는가 보면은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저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우상숭배해서 돈 많이 벌고 싶어요. 그래? 근데 우상숭배하면 안 돼. 우상은 없으니까. 그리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하나님 말씀하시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또 이러는 거예요. 아, 우상숭배할 거야. 우상숭배할 거야. 나 우상숭배하고 싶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너희가 정말 그렇게 하고 싶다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지할 수 있도록 내가 상황을 만들어줄 거야. 사사시대를 건너줘. 열왕기 시대를 건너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먹고 사는 문제와 소위 성공하겠다, 부와 명예와 권력 정점에 서보겠다라고 우상 숭배하니까 하나님이 하신 방법은 너희가 정녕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고 싶거든 바벨론으로 가라. 근데 이게 영적인 의미에서, 이면적 의미에서 저와 여러분과도 상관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배 드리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 예배 전과 예배 이후에 나 오늘 놀러 가야 돼요. 예배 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하나님. 근데 일단은 예배 드려야 되니까 일단 시간을 제일 좋은 시간에 드려 예배를 드릴게요. 하나님, 헌금 내는 거 진짜 이거 힘든 건데 내가 한번 드려볼게요. 드려줄게요. 하니까 하나님께서 어쩌면 코로나를 통해서 아예 예배 드리지 못하도록 하신 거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여기에서 마음을 아플 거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해 경외함이 일어날 거고, 내 삶의 신앙, 믿음, 내 삶의 모든 것을 걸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하기에 아주 민감하고 예민하게 반응할 것입니다. 근데 그게 아닌 사람들은 그렇게 있다가 죽는 거예요. 여리고성에 어느 사람이 구원받았습니까? 라합 말고는, 라합과 함께한 그 사람 말고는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교회 안에 있다고, 교회에서 성경 본다고, 기도한다고, 교회에서 이것저것 한다고 구원 못 받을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예수 믿으니까 난 이스라엘 백성이야, 택함 받았기 때문에 나는 구원 받았어. 어떻게 확신하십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헷갈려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니까 난 구원받았어. 근거가 우리 행함에 두면 그거는 구원 못 받았음 밖에는 증명할 수가 없어요. 내가 예배드리고 헌금 내고 내가 성경 보고 기도하니까 난 구원 받았어. 그런 걸로 구원 받았다고 성경에 기록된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야, 행함으로 구원 못 받아. 그러니까 믿기만 해. 믿으면 되는데 뭘 행해. 어차피 행하지도 못하면서 그냥 믿기만 해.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분들에게 신약 성경과 이 구약에 있는 이 특별히 라합과 관련해서 이렇게 권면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행하는 이유는 믿기 위해서, 구원받기 위해 행하는 게 아닙니다. 구원받았기 때문에 행하는 거예요. 라합이 이렇게 했을 때, 자기의 삶을 두고 신앙을 고백했을 때 엄청난 변화가 찾아왔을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어지는, 그전에는 나를 의지하고 가족을 의지하고 여리고성이라고 하는 이 완벽하고 훌륭한 방어가 뛰어나고 군사력 또한 뛰어난 그 성을 의지했는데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어지는 격동과 갈등을 느끼게 됐을 거예요. 우리가 4단계에 도입되어서 모든 예배가 대면이 아니고 공적 모임도 대면이 할 수 없고 비대면으로 하는데요. 비대면으로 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만약 아우 잘됐다, 어차피 힘들었는데 비대면으로 하지, 아우 아주 훌륭하다, 이제 내가 예배 드릴 때 편한 시간에 예배를 이제 보면 되겠구나, 오늘은 주일이지만 오늘 같은 날 한번 놀러 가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정말 외람되지만 그거는 바벨론 포로 끌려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이 가졌던 마음이에요. 그리고 바벨론 포로 끌려가죠. 그리고 그들이 나발강가에 서서 얼마나 통회한지 몰라요. 얼마나 운지 몰라요. 나발강가에서 울면서 하나님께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는데 회개할 때가 바로 이때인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 해야 할 때가 바로 이때예요. 신앙 고백과 함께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할 때가 바로 이 코로나 4단계 격상되었을 때 코로나 시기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라합의 신앙 고백과 삶이라고 하는 이 여인의 신앙 고백은 우리에게도 보여져야 할, 하나님을 경외하는 곳에 솔직하고 진솔한 사람마다 당연히 하나님께 우리 인생에 잘되고 못되는 모든 문제, 살고 죽는 문제, 가족과 함께하는 그 모든 거에 대해서 당연히 하나님께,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홀로 한 분이신 여호와 하나님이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함 가운데 나를 중심으로 하고 내가 생각할 때 내 경험으로 이것이 뒤틀려 버리기 시작할 텐데 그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마치 이 땅에서 돈과 건강과 여러 많은 관계들을 의지하는 것은 안정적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평안한 것처럼 보여져요. 근데 안전한 것처럼만 보이는 거예요. 실제 안전하지 않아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예수님 알기에 힘쓰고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기에 내 인생의 모든 것을 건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긴다. 사람들이 볼 때는 위태해 보입니다. 굉장히 어리석어 보여요. 근데 그건 사람들이 보기에 어리석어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인 거지, 성경으로 보면 완벽합니다. 흔들림이 없는 사람이에요. 참된 평안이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 나라에 섰을 때 그리스도의 품에 안겨서 주님을 바라며 찬양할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슬기로운 믿음 생활, 라합의 신앙 고백과 삶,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하며, 제가 구체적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 위해서 준비한 게 이제 하나 있는데, 코로나 시대의 고난과 삶 가운데 이 라합의 신앙을 이런 문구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 한번 보시죠. 첫 번째, 하나, 성경 묵상과 기도의 시간 갖기. 정말 한번 해보십시오. 성경 묵상과 기도하는 시간 갖기. 성경을 읽지 않고 기도하는 시간이 없으면서 성경의 삶, 기도하는 삶을 산다, 다 뻥이에요. 다 가짜예요. 그럴 수 없어요. 그렇게 살려면 기준이 되어야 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말씀을 읽고 이 말씀이 나와 어떤 상관이 있는지 기도하는 시간을 꼭 정해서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둘, 주일 공예배와 공적 모임에 바르게 참여하기. 바르다라고 하는 게 좀 애매할 수 있는데 일단은 잘 갖춰야겠죠? 복장도 잘 갖추시고요. 그것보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보시기에 부끄러움이 없게 하나님 앞에서 예배한다라고 하는 의식을 갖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인색함 없이 건강한 헌금 생활하기. 교회는 실제로 헌금이 필요하죠. 교회의 헌금을 통해서 교회를 운영하고 행정에 필요하지만 실제 하나님은 헌금을 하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종이, 색종이, 그 색깔 입힌 종이 필요 없으세요. 하나님 모든 걸 창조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다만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죠. 아까워하지 않고 하나님께 인색함 없이 건강한 헌금 생활을 하도록 내 마음을 늘 점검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정말 실질적인 건데 10계명과 제일 큰 계명 외우고 실천하기. 이거는 2주짜리로 실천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10계명은 10개고 큰 계명은 2개거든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2주에 걸쳐서 한 계명씩을 외워보시고 실제로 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의구심이 들고 신빙성이 이제 좀 의구심이 들 수 있어서 제가 한번 먼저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네, 1계명은 나 외 다른 신을 내게 있게 말라. 우상 숭배하지 말라.
알고 있어요. 잠시만요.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제일 큰 계명은 두 가지입니다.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 다음 계명은 이와 같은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여러분도 함께 외우시고 하루에 하나씩 한번 실천해 보기를 축복합니다. 실천할 때 힘들 수 있지만 그 힘듦은 나를 중심에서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는 반드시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야 할 과정인 줄 믿습니다. 주님 더 알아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